은금실이 준하에게 하늘이를 포기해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태경이가 떠난다는 것을 느끼자 은금실의 심경에도 변화가 생긴 것 같은데요. 은금실의 선택으로 인해 결말에서 충격적인 반전이 이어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태경이와 은금실이 결말에서 마주하게 될 놀라운 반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김준하는 모든 진실을 확인했는데도 여전히 자기가 은금실의 손자라고 우길 생각이었습니다. 은금실의 손자라는 자리도 중요하지만 그게 있어야 연두와 하늘이를 되찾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던 모양인데요. 하지만 그건 장세진도 놀랄만한 말도 안 되는 사기였습니다. 장세진은 김준하에게 그분들을 계속 속이겠다는 거냐고 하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정말 할 거냐는 식으로 물어봤습니다. 김준하는 장세진도 공씨 집안의 복수를 하고 싶고 태경이도 괴롭히고 싶은 줄 알았나 봐요. 하지만 장세진은 이미 태경이를 포기했습니다. 태경이를 괴롭히는 것이 그다지 즐거운 기분도 아니었고 특별히 상황이 바뀔 것 같지도 않았거든요. 복수라는 것이 뭔가 통쾌한 기분이 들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던 건데요. 결국 장세진도 김준하의 사기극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말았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김준하는 은금실한테 매달리고 있었는데요. 하지만 은금실이 김준하에게 하늘이를 포기해주면 안 되겠느냐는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. 은금실마저도 태경이 손을 들어주고 말았던 건데요. 김준하는 끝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은금실한테 매달릴 생각인 것 같아요. 하지만 김준하의 사기극도 얼마 가지 못해서 완전히 탄로가 나버릴 것 같습니다. 이어지는 예고편에 에카 수녀님이 찾아와서 온 가족 앞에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. 아무래도 김준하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겠죠? 김준하가 은금실의 핏줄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 이제 태경이와 연두의 행복을 가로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질 것 같습니다. 김준하도 이제 헛된 집착을 버리고 자기 잘못을 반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밝혀질 진짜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